바다한테 위대하는 거야?
음, 여기는 남양주 오남읍 저수지입니다. 역으로 가면 저쪽으로 쭉 올라가게 돼 있네요. 이쪽에 주차장이 이렇게 있고요. 주차장에 따로 돈을 받거나 하진 않습니다. 계단을 다 올라오니 이렇네요. 아까 밑에 주차, 주차장. 그리고 호수는 여기 있네요. 호수 좋다. 저기 무슨 한증막 <laughs> 사우나 있네.
하면서 밖에 내다보는 거.
그러니까 좋네. 어우, 한우 저기 전문점.
저기, 저기, 저기 집안, 저기 집안 어디?
도율아, 여기 호수야, 호수. 도율아, 호수에는 괴물이 살고 있지 않아?
엄마 다음에 데리고 와야 되겠네.
무슨 어디 있어?
어, 어머니 안 오보셨대?
걸려. 걸어올 수 없으니까 알아맞게 잠깐 자전거 타고 와봤다는데.
아버님은 활동적이시니까. 저쪽 가보자, 저쪽, 저쪽까지도. 아유, 저기, 저쪽에 저런 데 집 지어놓으면 완전히 그냥 별장이네. 펜션이신가? 저런 데는? 장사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시도 있고, 봉지 커피. 여, 도율아, 좋지, 여기.
아,
앞에 가로막지 말고, 앞에 가로막으면은 넘어지는 거야. 엄마 가로막는 거 안 좋아하잖아. 아빠랑 가서 해. 또, 또, 또 저번처럼 또 엄마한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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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삐질라고 너. 넌 장난치다가 나중에 꼭 삐지더라.
근데 런,
런, 아빠랑 런 해. 엄마 이, 이거 하니까.
런, 런, 런.
야, 이제 누가 전해?
너 혼자 갔다가 왔다가 갔다 왔다 하면 되지 뭐. 또 같이 뛰어야 되고.
엄마,
런!
아빠 뛴다! 아빠가 먼저 출발했어. 부정 출발이야. <laughs> 달리기 하자고. 끼가 계속. <laughs> 애들은 애들이에요. 가만히 있지 못해. 계속 뛰자고 합니다. 여기 밑에 쪽에도 아파트가 있고. 비 온 다음이라서 하늘에 좀 구름이 많긴 한데 그래도 해가 좀 뜨면서 좋습니다. <laughs> 아빠 먼저 간다. 아빠가 빨리 가서 아빠 잡아! <laughs> 아빠 터치! 터치! 저 가운데 있는 건 분수인가? 약간 분수 같기도 하고. 저 광장 겸 화장실 있고, 그 앉아있을 수 있는 데가 있고. 아, 오남 호수에서 이런 또 시를 또 쓰신 분이 있다.
여기는 어디야, 거기? 다 뭐야?
남양주시 종합관광안내도. 지금 저희가 와 있는 데가 여기요. 오남 호수공원. 남양주 관광안내지도. 저쪽 위로 가면 또 약간 등산 코스 같이 있나 봐. 어? 아, 저 위쪽은 진짜 눈이 아직 있네. 저 끝에. 저쪽에 음식점 뭐 이렇게 카페 그런 게 많다. 저쪽에. 호텔 뭐 이렇게 모텔도 있고. 그치? 날 따뜻할 때 어머니 모시고 와가지고 스쿠터, 도일이 스쿠터 갖고 와. 그지? 도일아, 스쿠터 갖고 와서 타고 싶지?
계단 있어 거기? 조심해. 계단. 야, 물 몇 미터나 될래나?
나
그제? 물 아주 깊을 것 같나? 어, 어, 아주 깊을 것 같다.
여기 가면 움직이는 것 같아.
그치?
이렇게 아래 보면 움직이는 것 같아.
아, 무서워. 무료 화장실도 있고요. 이렇게 호수를, 호수를 한 바퀴 쫙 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간 여유만 좀 있으면 저쪽 끝까지 가서 이렇게 한 바퀴 쫙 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펜션 뭐 다 있으니까 저런 데 가, 저쪽, 저쪽 방향에서 이쪽 방향이 더 이쁜가 보다. 저쪽에가 더 뭔가 많은 거 보니까. 그치? 김도윤 뭐해 거기서? 빨리 오세요. 두루누워 거기서 두루누우면 어떻게? 빨리 와. 거기 뭐 하는 거야? 저기 멍멍아 이거 와라. 여기 와서 여기 형아 엉덩이 앙 물어라. 멍멍아 여기 와가지고 우리 어? 도율이 빨리 일어나라고 엉덩이 앙 물어라 그냥.
어디가 멍멍 있어?
빨리 와. 어? 음. 아까 보았던 여기 한증막 이십사 시 이 앞으로 한번 와봤어요. 이쪽이 배경이 더 좋은지 이쪽에 뭐가 상업시설이 더 많이 있네요. 오남호수가 이렇게 생겼나 보다. 그치? 오남호수가 이렇게 생겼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물이 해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야. 이렇게 무슨 호텔이 하나 있고요.
코로나 끝나면 이런 한증막 이런 데 와보고 싶다. 불한증막. 실버 스파랜드. 커피앤베이커 실버파.
위험하다고.
어.
진짜 많아.
오늘은 그, 어제랑 오늘은 클레이 갖고 많이 놀았으니까 그걸로 만족해. 날씨가 안 좋았는데 어떡해.
그냥 집 가서 이쪽 바로 와야 돼.
음,
가서 이쪽 바로 가기.
알았어. 어우, 김도희 한 시간 반씩 아차산 등산도 하는 스트롱 어린이잖아요. 늦은 오후 이제 곧 있으면 이제 해가 떨어질 시간이라서 해가 뉘어뉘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문자 생각나?
나는 슬피 됐던 생각나요, 엄마.
다송. 여기가 무슨 베이커리 빵집이 있나봐요.
슬피는
오가닉 베이커리라고 써있네. 브레드 포레.
음식점? 어떻게 음식점 가? 저기 위에 있는데?
올라가는 계단이 있을 것 같은데?
계단이 어디 있어?
저쪽 끝에 있을 것 같아.
라드로 가는 거 아니야?
어디로 간다고?
레드로 가는 거 아니야?
도율아, 한쪽으로 붙어. 차와.
자,
어디 가자고?
깐치 가는 거예요?
빵집 갈까요, 그러면? 저기는 밥집이고 옆에는.
몰라요, 엄마 마음대로 하세요.
밥은 배불러서 못 먹잖아.
왜, 왜 걸어가면서 한 바퀴 돌아요?
근데 카페는 저쪽, 저기 창가 쪽에, 카페 쪽이 아닌데?